체리TV의 체리예요. 오늘 읽을 책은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에요. 1년 내내 흰 눈으로 덮여있는 그곳은 등산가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정복하고 싶어하죠. 뉴질랜드 사람인 마크 잉글리시도 끈질긴 도전과 노력 끝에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왔어요. 두 다리가 없는 마크 잉글리시에게 에베레스트 산 정복은 보통 사람보다 더 두 배나 힘이 들은 일이었어요. 하지만 마크 잉글리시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이뤘어요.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고 내려오던 마크 잉글리시는 문득 두려운 생각이 들었어요. 아직 갈 길이 먼데 눈보라가 점점 심해지는군. 좀 더 빨리 걸어야겠다. 마크 잉글리시는 걸음을 재촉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기온도 낮아지고 산소통에 산소도 거의 떨어져 갔어요. 안 되겠다. 잠시 쉬었다 가야지. 쉴 곳을 찾기 위해 주위를 둘러보던 마크 잉글리시는 불룩하게 튀어나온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저게 뭐지? 마크 잉글리시는 그 물체를 향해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물체를 살펴보던 마크 잉글리시는 깜짝 놀랐어요. 그 물체는 바로 사람이었던 거예요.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마크 잉글리시는 쓰러진 사람을 흔들며 크게 소리쳤어요. 하지만 끔찍도 하지 않았어요. 숨소리는 잘 들리지 않았지만 분명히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나는 몸이 불편해서 이 사람을 부축하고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고민하던 마크 잉글리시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 그 사람에게 덮어줬어요. 조금만 기다려봐요. 제가 가서 사람들을 데려올게요. 마크 잉글리시는 서둘러 산 밑으로 내려갔어요. 불편한 몸으로 산을 내려가는 길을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크 잉글리시는 쓰러진 사람을 생각하며 기운을 냈어요. 한시라도 빨리 내려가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 해가 질 무렵 마크 잉글리시는 드디어 산 아래에 있는 캠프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지칠 대로 지친 그는 캠프 앞에서 그만 쓰러지고 말았어요. 다음날 겨우 정신을 차린 마크 잉글리시는 친구에게 물었어요. 어제 산에서 내려오다 쓰러진 사람을 보았는데 혹시 누군가 구조되었다는 소식이 있는가? 그렇지 않아도 자네 겉옷이 덮여져 있다길래 깨어나면 얘기해 주려고 했지. 어떤 산악인이 내려오다가 보았는데 이미 죽어 있다는군. 산소통에 산소가 다 떨어졌다는 모양이야. 아, 내 산소통을 주고 왔어야 하는 건데. 내 잘못이야. 나는 나쁜 사람이야. 마크 잉글리시는 자신을 원망했어요.
산소통을 줬더라면 자네 목숨도 위태로웠을 거야. 자네가 직접 해를 끼친 것도 아니니 너무 괴롭혀하지 말게. 친구가 마크 잉글리시를 위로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했나요? 장애에 있는 마크 잉글리시가 조난자를 구하지 못한 것을 두고 과연 그는 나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착하다와 나쁘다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착하다와 나쁘다의 중간에는 착하지도 나쁘지도 않은 세상 상태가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이 두 단어는 반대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얀색과 하얀색이 아닌 중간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모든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크 잉글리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은 잘못을 안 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